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라이브 안보 브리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2021년 1월 25일 지금 오전 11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매일경제라는 일간 신문에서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북한 이 김씨 집단의 금고지기였던 전일춘 전 북한 당 39호 실장의 사위가 당시에 쿠웨이트의 대리 대사로 있었는데 가족을 이끌고 망명을 했던 겁니다. 이 배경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일단 그 망명이라는 용어가 좀 부적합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망명의 사전적 의미는 뭐냐면 한 나라에서 정치적 또는 사상적으로 종교적으로 그 종교적인 것을 이유로 탄압이나 위협을 받는 사람이 자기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피하는 거, 도피하는 거, 이걸 갖다가 망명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런데 이 북한은 대한민국 헌법 체계상 국가가 아니라 대한민국 영토의 일부인 북반부를 무력으로 불법 좀 지배하고 있는 반국가 불법단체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북한 동포도 대한민국 헌법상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 탈북을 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입국하는 것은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입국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망명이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 전 노동당 비서 이 황장엽 비서가 한국으로 입국했을 때 자기는 망명한 게 아니라고 말한 이유도 바로 그러한 연유입니다. 이 자유대한민국을 찾아온 거죠. 예. 불법단체, 불법 집단의 소속으로 있다가 이제 합법적인 대한민국에 들어온 거죠. 그래서 일단 그 쿠웨이트 대리대사가 2017년 9월경에 가족을 이끌고 한국으로 입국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이제 각 언론에 이 매일경제가 단독 보도를 하자 그 금고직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예, 북한 김정은의 금고직이었던 그 전일춘의 사위가 망명했다고 나오는데, 그러면 이 금고직이란 이 당 39호실을 먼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당의 39호실은 바로 소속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소속이지만 실제로는 김정은의 직속기관입니다. 그래서 김정일 서기실, 비서실에서 직접 관장하는 소위 직속기관입니다. 그래서 이 39호실은 어떠한 일을 하느냐? 북한 김씨 집단, 그러니까 과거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이 김씨 집단의 소위 통치자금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 39호실에서 하는 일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면 이 김씨 집단을, 김정은을 위한 통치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불법, 합법, 비합법을 가리지 않고 불법적으로도 외화벌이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상적인 무역거래를 통해서도 외화벌이를 하지만은 불법적으로 유조지폐를 찍는다든지, 유조지폐, 또 마약을 갖다가 밀매한다든지, 또 불법적으로 무기를 밀매한다든지, 이러한 일도 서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을 위한 소위 그 통치자금을 확보하기 위한 외화벌이를 하는데 합법, 불법을 따지지 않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찍이 유엔에서는 또 미국 정부에서는 이 당 39호실, 북한의 당 39호실을 대북 제재 리스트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유엔이나 미국의 대북 제재 리스트에 올라오면 이러한 사람들은 해외여행을 할 수가 없어요. 비자가 안 나옵니다. 또 설령 받아줘도 그 국가에 대해서 소위 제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당 39호실이 하는 일이 바로 김씨 일가의 통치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바로 외화벌이를 한다는 거죠. 합법, 비합, 불법을 가리지 않고. 두 번째는 뭐냐? 일단 자금이 조달되잖아요. 그러면은 두 번째는 그 자금을 가지고 김정은이의 그 통치자금으로 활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냐면 김정은의 먼저 사치품, 김정일 생일날, 지혜들 생일날 이런 사치품을 갖다 대량 구매합니다. 또 당 간부한테 선물을 주기 위해서 소위 벤츠차를 구입한다든지 아니면 롤렉스라든지 고가의 시계라든지 핸드백이라든지 이러한 것들, 이러한 요트라든지 이러한 사치품을 갖다 수입해 가지고 선물도 하고 자기가 직접 쓰기도 하고 먹고 하죠. 그러니까 완전히 그 21세기에 이 북한 김정은 집단은 이런 황족도 이러한 왕족이 없습니다. 아예 그냥 전 세계 어떤 왕족도 누릴 수 없던 이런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지금 북한 주민들이 피와 땀을 흘려서 모은 걸 가지고 이 김씨 일가가, 김정은 집단이 호의호식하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 이 김정은이가 해외에서 외화벌이를 한 돈을 갖다가 북한으로 갖고 들어올 뿐만 아니라 상당 부분은 스위스라든지 또는 중국이라든지 이런 그 동남아 지역이라든지 이런 쪽에 소위 불법적으로 비자금을 은닉해 놓습니다. 바로 이 비자금을 관리합니다. 그래서 당 39호실은 매우 중요한 부서입니다. 말은 당 39호실이지만 김정은의 직속기관으로서 다시 말씀드리면 합법 불법을 가리지 않고 외화벌이를 하는 소위 비자금 조달 창구고, 두 번째는 김정은의 선물 정치, 또 자기 호화 생활을 위한 사치품을 갖다 구입하고 하는데 그 돈을 쓰고, 세 번째는 이 벌어들인 돈을 갖다가 해외에다가 비자금으로 은닉시켜 놓는 거죠. 제가 그 작년 말에 북한 경제를 설명하면서 수령경제란 말을 했습니다. 유동열의 안보전설에서 북한에는 정상적인 제1경제, 정상적인 내각경제가 있고, 두 번째는 당의 당 경제가 있고, 아니 두 번째는 그 제2경제라는 이 군사 부분 경제, 이 군 경제가 있습니다. 군사 경제가 있고, 세 번째는 당 경제. 세 번째가 당 경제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바로 수령경제입니다. 궁중경제라고 합니다. 김일성 일가의 별도의 재정 자금 경제가 따로 있습니다. 이게 일명 수령경제 또는 궁중경제랍니다. 바로 이 수령경제의 총공산이 뭐냐? 이게 당 39호입니다. 북한 수령경제를 총괄하는 기구가 바로 당 39호실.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마당 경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작년에 북한 경제에 대해서 제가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북한 경제의 다섯 부분을 다 설명한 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좀 살펴보죠. 이 전일춘의 사이인데 이제 결혼을 했는데 지금 언론에서 유현우라는 이름이 나오지만 이것은 한국에 입국해가지고 북한을 탈북해서 그 현지 공관에서 탈북을 해가지고 한국으로 와서 여기서 새로운 주민등록 이름을 만든 겁니다. 본명은 따로 있습니다. 이 본명을 공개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죠. 그래서 언론에서도 아마 이 본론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한국명으로는 유현우인데 사실상 유현우라는 이름도 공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김정일의 애첩이었던 성혜림, 김정은의 아버지죠. 김정일 애첩 성혜림이 난 성혜림이의 이종 조카죠. 이종 조카가 소위 해외에서 우리 대한민국으로 돌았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바꾸고 얼굴도 성형수술을 했어요. 그랬는데 그 이름을 알아가지고 주민등록 그 개인정보를 갖다가 활용하는 사설업체한테 부탁을 해서 간첩들이 내려와서 직접 찾아가지고 바로 직접 권총으로 소위 독살한, 사살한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바로 이것 때문에 이 유연이라는 이름도 공개를 하면 안 되는데 언론에서 유모씨라고 듣다는데 공개를 했습니다. 북한이 만약에 암살 지령이 내려오면은 바로 이 쿠웨이트 대리사였던 이 유모 씨를 갖다가 암살하기 위해서 그 이름을 가지고 추적을 합니다. 여러분, 이 언론에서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2017년 7월이면 어떤 때냐? 2015년부터 이제 국제사회에서 북한의 연이은 핵실험과 탄도미사일 발사 실험을 유발했기 때문에 유엔 안보리에서 대북 제재안이 나오는데 여기에 입각해서 해외 공관 업무가 축소가 됐어요. 그래서 쿠웨이트 대사가 북한의 이제 외교력이 약하고 두 번째는 외교 공간 대사관이나 영사관을 운영하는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러한 아랍 지역은 보통 한 3개 내지 2개 국가를 갖다가 한 대사관에서 같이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공동으로 다, 예를 들면 뭐 여기 쿠웨이트라든지 오만이라든지 아랍에미리트 이런 국가를 묶어가지고 공동으로 관리를 하죠. 그래서 공동 대사를 임명하는데 쿠웨이트 대사가 쫓겨났어요. 유엔의 대북 제재 일환으로 쫓겨나자 당시 그 참사관이었던 바로 그 한국 이름이 유모 씨죠. 유모 씨가 바로 이제 쿠웨이트 대리대사로 활동을 하게 된 겁니다. 하다가 이제 한국으로 이제 입국을 한 거죠. 탈북을 해서. 왜 탈북을 했느냐? 다른 거 없습니다. 자기 신변에 대한, 자기와 자기 가족 신변에 대한 위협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평양으로 소환돼 가지고 외교 공관생활을 할 때 자기 대사를 제대로 보필 못했다든지 또는 각종 사치품 조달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잘못된 점이 있었을 때 문책을 당하고 또 사상적으로 서방 세계 적색 사상에 돌아가지고 서로 사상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되면은 사실상 그 북한에서 제대로 활동하기 힘듭니다. 숙청나갈 수도 있고. 이게 신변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그리고 해외에 나와 있다 보니까 남북한을 객관적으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북한에만 있으면 북한의 선전만 들어가지고 모든 북한 주민들이 터널 비전, 우물 안에 개구리에 대해서 이쪽 소식을 잘 모르는데 해외에 나와가지고 해외 공간생활을 하면은 바로 여러 뉴스 매체를 접하면서 남과 북을 비교하게 되죠. 대한민국이 아주 풍요로운 자본주의 사회, 세계 10위권의 강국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양체제에 대해서 자기가 몸담고 있는 북한 체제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미래에 대한 보장도 없지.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 정도 위치면요, 자기 장인어른이 39호실 실장을 지냈고, 이 정도면, 이 정도 식감은 김일성, 김씨 집단한테 충성만 다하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그러나 미래가 불투명하고 자기 자식들 미래도 그렇고 자기 미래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바로 개방체제인 자유세계로 소위 그 탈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앞으로 이러한 일들이 지속됐을 때는 어떤 문제가 발생할 것 같으냐? 제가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번 사태는 소위 그 태영호 공사죠. 주영 영국에 있던 태영호 공사, 지금 이제 국회의원이 되셨지만 태영호 공사 이어서 또 장성길 이집트 대사 대리가 또 망명해서 두 달 전에, 이분이 망명하기 두 달 전에 한국으로 또 부인과 함께 다 돌아왔어요. 자, 연이은 외교 공관에 있는 외교 공관원들의 탈북 현상은 뭘 의미하느냐? 북한 김씨 체제의 소위 그 통치 체제에 구멍이 났다. 누수가 생겼다는 걸 의미합니다. 철건 강압 통치를 통해서 공포 정치를 통해 가지고 당정군 고인사들, 주민들을 확실하게 잡고 있는 보이지만 이 공포 정치도 한계가 있는 겁니다. 특히 해외에 있는 해외 공관원들, 해외에 나가 있는 파견 노동자들, 예술단 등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의식을 갖다 정치사상적으로 의식을 확고히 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소환해서 사상 학습도 시키고 재무장을 시키고 그리고 문제 있으면 다 숙청해버리고 하지만은 한계가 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한다고 해서 해외에 나가 있는 모든 공간을 다 폐쇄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기가 속한 북한에 대해서, 북한의 미래에 대해서 확신을 못 갖는다는 것은 바로 김정은 폭압체제에 대한 바로 거기에 대한 저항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저항의 가장 낮은 단계가 바로 탈북입니다. 직접 그럼 중간 단계와 높은 단계가 뭐냐? 저항에. 북한에 남아가지고 김정은 정권 타도를 위해 싸우는 것이 바로 이 저항의 높은 단계죠. 그러나 지금 맞설 힘이 없기 때문에 해외에서 이렇게 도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김정은 폭압체제에 대한 저항의 낮은 단계로서 이러한 탈북이 이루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결국은 저는 앞으로 이 세 번째, 이 김정은 체제는 아무리 공포정치를 통해서 폭압정치를 통해서 당정군 또 주민들을 강력하게 밀어붙이지만은 결국은 김정은 체제의 불확실성이 더욱더 심화된다고 봅니다. 김정은 체제의 불확실성은, 불안정성은 바로 뭘 의미하느냐? 이건 바로 김정은 체제가 갈 곳은 파멸뿐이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길게 걸리니까, 김정은 체제가 파멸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좀 시간을 땡겨가지고 이 폭압 정권에, 이 전대미문의 폭압 공포 정치에 허들고 있는 우리 북한 동포들을 빨리 해방시켜서 자유와 희망에 또 개인적 가치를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이러한 세계로 이끌어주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북한이 한계상에 이르러서 망하기만 기다리면 안 되고, 제대로 된 정부라면은 어떤 식으로 빨리 북한 체제를 변화시킬 것인가 하는 전략적 대안을 가지고 대북 정책을 펼쳐야 됩니다. 지금과 같이 남북한의 경제력이 50배 이상 차이나는 압도적 우위에 있는 대한민국이 북한 김정은 눈치나 보고 북한 김정은이가 혹시 화낼까 봐서 벌벌벌 기면서 이런 망명사실도 보도도 않고, 북한이 모르겠습니까? 사라졌는데 그분들의 신변보호를 위해서라고 하지만 아예 공개하는 것이 훨씬 그분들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겁니다. 태영호 지금 의원 보세요. 왜 발표를 안 했냐? 왜 북한 고위 외교관들이 한국으로 탈북했는데 왜 공개를 안 했냐? 간단합니다. 북한 김정은이한테 김정은이가 화낼까 봐서 북한 김정은이 자극하지 않으려고 눈치 보느라고 쉬쉬쉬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간첩을 잡아도 간첩 잡았다고 발표도 않는 지금 이 지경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뭐냐? 망명이라는 표현은 잘못된 것이다. 왜?
대한민국 헌법상 대한민국 국민이 불법단체에 있는 북한으로부터 대한민국으로 왔는데 그게 어떻게 망명입니까? 대한민국이 무슨 다른 나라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북한을 탈북해서 공관에서 나온 것도 탈북입니다. 북한이 지배하는 해외 공관에서 탈북을 해서 대한민국에 입국했다라고 해야지 망명이라는 표현을 쓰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이분의 망명 동기는 뭐냐? 망명 동기는 불확실한 자기의 미래, 자기와 자기의 가족의 미래입니다. 결국은 북한 김정은 체제의 미래 가지고서는, 김정은 체제로서는 도저히 자신과 자신의 가족과 안위는 뿐만 아니라 미래를 기약할 수 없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세 번째, 결국 이러한 외교관들 또 북한 고위 간부들의 탈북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북한이 아무리 3중 4중으로 소위 그 통제체제를, 주민 통제체제를 가동시켜도 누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완벽 퍼펙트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김정은 폭압체제에 대한 바로 누수의 한 사례고, 이것은 공포정치의 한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공포정치가 단기적으로는 북한 당정군 고위 간부와 주민들을 억압하고 충성을 강요하도록 하는데 효과가 있겠지만, 장기화됐을 때 이 공포정치, 쇠가 강하면 부러진다고 결국은 이 공포정치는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 김정은 체제, 폭압체제의 불안정성과 불확실성이 심화돼서 결국은 언젠가는 김정은 체제는 이 역사 속에서, 우리 한국 현대사 속에서 사라질 겁니다. 그러나 그 언젠가를 마냥 기다릴 수는 없는 것이고, 빠른 시일 내에 북한 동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전략적 관점에서 북한의 변화를 이끌 수 있는 이러한 대북 정책을 펼쳐야 되는데, 우리가 문재인 정부한테는 그런 걸 기대할 수 없겠습니다. 민간 차원에서 다음에 제대로 된 정보가 들었을 때 이를 강력하게 우리가 추진해야 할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 들어온 거 없.